이번 타깃은 누구야? 저기 보이는 김남자입니다. 다 죽었어. <laughs> 함정 준비 잘했지? 어? 예, 물론이죠. 일단은 소변기입니다. 소변기 빈자리에 곧 총이 발사될 겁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
음, 음.
첫 번째 칸에는 저희 요원이 있으니 자연스럽게 두 번째로 가겠지. 잘 가라!
자, 둘!
아, 굳이 왜 멀리 가는 거지? 어? 왜 옆으로 안 가지? 어, 근데 쇼핑을 합니다. 저기도 폭탄 설치 구역인데. 저 옷 좀 고르고요. 우리 요원이 좀만 붙잡아두면 터질 겁니다. 어, 요원 붙잡아둬. 아, 예! 저 손님, 옷 추천해드릴까요? 아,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음, 맑으니까 사라지냐? 어이, 그러게요. 아, 샴푸나 좀 사야겠다. 어, 샴푸? 어, 요원! 빨리 가장 사고 싶은 샴푸를 갖다 놔! 예, 가장 가성비 있고 영양 좋은 샴푸에 독을 풀어놨습니다. 오케이, 무조건 그거 사겠구만. 수고요!
어, 오, 이거 간지인데?
아니, 물건 사는데 왜 이렇게 대충 사? 좀 보고 비교도 해보고 골라라 임마! 그냥 쉽게 가야겠다. 저기 보시죠.
어, 이거 뭐야? 아니, 양갈래길이잖아.
안전해 보이는 곳이 지뢰폭탄입니다. <laughs> 바보가 아닌 이상 위험한.
여기 존나 재밌겠구만. 야호!
이 바보야! 야, 저쪽에는 뭐 설치 안 해놨어? 하, 안전한 길에 나무까지 폭탄만 설치했습니다. 이제 없어요. 뭐? 나무까지 폭탄? 누가 그딴 걸 당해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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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까지 개간지다. 이건 집에 들고 가야 돼.
<laughs> 어? 아니, 저게 뭐라고 저걸. 아니, 그냥 나무까지잖아. 암튼 성공.